저 북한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핵공갈까지 매일매일 쏟아내면서 국내 정세, 국제 정세가 일촉즉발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 케네디의 명언 한 귀절을 옮기고자 합니다. Don't ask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국가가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해줄 것인가를 묻지 말고 여러분들이 우리 해병대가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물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해병대의 일원이었고 지금은 전우회의 일원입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다 함께 복창하겠습니다. 나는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이다! 해병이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한 번만 멋지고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이다!
정치권은 더 이상 해병대를 정치에 이용하지 말라!
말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